음.
맛있다.
짠! 택배를 언박싱. 인터넷으로 구경하다가 산 건데 썬캐쳐라고 아시나요, 여러분? 반짝반짝. 갑자기 꽂혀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음, 여기 안에 선물로 이렇게 담아서 해도 이쁠 것 같아요. 헉, 생각보다 작다. 저는 좀 엄청 클 줄 알았거든요. 이거 보면 얘는 이렇게. 이거는 조금, 조금 크다. 뒤에 큐알코드가 있어요. 저는 이거 프롬루라는 데서 구매했고요. 큐알코드 한번 찍어볼까요? 유튜브가 나와요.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서 같이 만들자.
뭐 만드는데?
응?
뭐 만드는데?
썬캐쳐.
꼬마곰이야?
응.
먹는 거? 젤리? 젤리 달아놔도 괜찮겠다. 그거 해가지고 뭐 하는데? 그래서 줄에 매다는 거야?
응.
아,
그러면 햇빛을 받으면 반짝반짝해.
반짝반짝 빛나?
여기에 같이 이렇게 들어가도 이쁘겠다, 그지?
음, 근데 그렇게 가능해?
내가 하면 가능하지. 이거 만들어봐야 알 것 같아. 여기에
음.
여기다 뭐 할까? 바로 두둥둥 두둥 둔 둔 둔 둔 둔 둔.
땡꾸?
안녕. 오늘 진짜 오랜만에 설레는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저의 개인정보를 위해 미리 살짝 풀어놓았고요. 아직 저도 안 봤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가 주인공이고, 그리고 이거는 얘를 위한 제품. 뭐 이런 거 가지고 아주 난리를, 이걸 살라고 하는데 이게 같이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사버렸어요. 추억 소환템. 제가 어렸을 때 이걸 진짜 좋아했어요. 다마고치. 여러분, 다마고치입니다. 대박이죠? 아마 유치원 때, 초등학교 때 한번 몇 번 샀을 거예요. 저는 이거 빠져가지고 막 이것 때문에 학교 가기 싫었어요. 왜냐면 이게 밥도 주고 똥도 치워주고 해야 되는데 학교 가면 엄마가 못 가져가게 하니까. 완전 대박 컬러예요, 여러분. 잘 보시라고 한번 보여드립니다. 대박이죠? 한국어 지원이 되는 다마고치예요. 뜯어볼게요. 두두두두두. 이거를 제가 월요일인가 받았는데 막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초반에는 애기들이 태어나면 시도 때도 없이 돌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뜯을 수가 없었어. 근데 오늘 내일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 되게 크다, 진짜. 잡아라. 너가 주인공이야. 대박, 영롱 영롱스. 그리고 뭐가 있냐면 어, 사탕도 주셨네. 케이스를 샀어요. 아니 이게 이렇게 고양이가 이렇게 같이 껴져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얇은 막대로 누르면서 이거를 밀으래요. 두 개를 넣고 건전지 덮개를 덮으면 게임이 시작된대요. 알칼라인 건전지 두 개. 충전은 안 돼요. 오늘 시간 설정. 음, 제 이름은 어 이거 어렵다. 이거 기다려봐요. 하고 올게요. 아, 알이 굴러다니고 있어요, 지금. 이 아이가 깨어나는 대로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 일어나, 일어나. 어? 뭐야? 금 갔어. 힘을 내! 아, 귀여워! 파랭이, 파랭이 나왔어요, 파랭이. 어, 이름, 내 이름. 어떻게 해줘야 돼? 어떻게 해줘야 돼? 어떻게? 제가 얘를 일단 좀 하고 올게요. 계속 울어. 조금씩 돌봐주고 있어요. 근데 이걸 찍으면서 하려니까 조금 힘드네요. 좀 해보고 업데이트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옛날 그런 기분이 나고 컬러에다가 크기도 커져서 진짜 너무 신기해요. 음, 자꾸 울어요. 언젠간 마음을 열겠지. 이게 통신할 사람이 <laughs> 있어야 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동생 것도 같이 사려다가 생각보다 다마고치가 너무 비싼 거예요. 이게 사만 원? 오만 원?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엽죠? 다마고치. 야, 귀여워. 원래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해야 재밌는 거라고요. 근데 되게 기능이 엄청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옛날엔 그냥 까만 흑백에 여기 이렇게 위에 띠리리리리릭 있었는데 이젠 여기 들어가면 막 글씨도 나오고. 한번 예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마고치 영상을 마무리하고자 이렇게 왔어요. 건전지를 바꿔주세요 라고 떠요. 제가 한 이, 삼 주 동안 플레이를 하다가 건전지 갈기가 귀찮아서 좀 방치해뒀었어요. 리셋돼버린 것 같아. 안 되는데? 갈아볼게요.
이어하기. 어, 다행이다. 이어하기 있어요. 얘가 제가 키우던 애예요. <laughs> 이게 되게 괜찮았던 게 뭐냐면 오후 다섯 시까지는 부모님 집에 맡길 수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한 시간당 돈을 내면은 호텔에 얘를 맡길 수 있어요. 내가 이걸 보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좀 진짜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생각이 되는 게 뭐냐면, 밥을 집에서도 먹을 수 있지만 밥을 구할 수 있는 곳이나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 되게 다양하고, 게임을 할 수 있는 곳도 되게 다양하고 그래요. 타운 내로 외출하는 거는 공원이 있고 백화점이 있어요. 여기서는 게임도 하고 뭐 물건 아이템들도 살 수 있고, 타운 밖으로 외출하면 호텔에 가면 음식을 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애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맡겨둘 수도 있어요. 냠냠 스트릿도 있고 농장에서 이제 과일 같은 거 수확해서 먹기도 하거든요. 제가 키워왔던 가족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하얀 친구들이 좋아가지고 계속 하얀 친구들을 많이 만나려고 호텔에 많이 갔어요. 어? 이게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둘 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똑같이 생겼죠? 계속 이 캐릭터랑 지금 하고 있어요. 이랬었는데 계속 이쁜 친구들과 결혼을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얘가 사춘기 때는 좀 못생겼는데 크고 나면은 되게 이뻐져요. 그래서 지금 아직 제가 좀 몇 주 정도 게임을 했는데도 물음표가 많아요. 그래서 좀 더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질린다기보다는 자꾸 까먹을 때가 많아요. 소리를 꺼놨다가 까먹어서 막 죽기 직전까지 가고 이럴 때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추억을 불러일으키기에 정말 좋은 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집에서 심심해서 한 썬캐쳐 만들기랑 추억 소환템으로 다마고치 사본 거 한번 찍어서 보여드려봤고요. 얼른 코로나가 사라져서 밖에서 재밌게 놀 수 있는 시간들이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막 심심해서 이것까지 해봤는데 너무 좋았다, 재밌었다 이런 거 있으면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도 행복한 주 보내시길 바라고 안녕.